오늘은 수량 제한 없는 멋진 무료 아이템들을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깔끔한 블랙 색상에 뒷면이 독특하고 멋진 영감의 재킷과 드래곤볼 스카우터와 비슷한 장치가 달린 스페이스 카우보이 모자야. 로블록스에서 만든 아이템들이라 수량 제한 없는 완전 무료템들이고, 특히 스페이스 카우보이 모자는 실제 코디하니까 더 멋지더라고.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
먼저 Roblox Inspire 2024 Hub에 접속하자. 올해도 로블록스 개발자들을 위한 워크숍이 열렸는데 여기에서 오늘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어. 먼저 자켓부터 얻어보자. 자켓은 게임 안에 있는 I, N, S, P, I, R 7개의 알파벳을 찾으면 돼. 스폰 지점에서 I를 찾은 다음 문으로 가서 허브로 텔포하자. 나머지 알파벳은 여기에 다 있는데 맵 가장자리로 돌면서 찾으면 쉽게 찾을 수 있어. 여기 화단 안에 N이 있고 안내판 뒤로 가면 R이 있어. 소파 사이에 보면 P가 있고 X-1이라고 적힌 곳으로 가면 마지막 S를 찾을 수 있어. 이렇게 모든 알파벳을 다 찾으면 영감의 재킷 획득 완료! 맵이 넓지 않아서 엄청 쉽지. 스페이스 카우보이 모자는 적어도 하나의 워크숍 라이브 챌린지에 참여해야 얻을 수 있는데, 워크숍 라이브는 고정 댓글로 알려주는 이벤트 포털에서 미리 신청해야 참가할 수 있어. 여기 등록하기를 누르면 등록되었다는 체크 표시가 뜰 거야. 혹시 메일로 초대장을 받고 싶다면 오른쪽 내 티켓에서 View Receipt를 누른 다음 내 이메일 주소를 작성하고 보내기를 누르면 메일로 초대장을 받을 수 있어. 이제 시간에 맞춰 라이브에 참여하면 되는데 올해는 한국 개발자도 두 분이나 참석하더라고. 이왕이면 한국 개발자분 라이브에 참석하는 게 좋겠지. 8월 7일 오전 10시에는 소울RNG 개발자분께서 게임 개발 히스토리에 관한 라이브를 하시고 8월 9일 오전 10시에는 매력적인 디자인을 하는 방법에 관해 라이브가 진행된다고 해. 스페이스 카우보이 모자를 얻을 수 있는 라이브 챌린지는 주로 라이브 끝에 진행된다고 하니까 꼭 끝까지 보는 것을 추천하고, 스페이스 카우보이 모자는 워크숍 일정이 다 끝난 다음 9월쯤에 인벤토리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해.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